일단은 이 피제트비 삼십구 정말 읽기도 정말 힘든 얘, 얘는 이제 음악대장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진 애인데, 솔직히 말하면 얘가 이제 중제조에 풀리긴 하는데 어 그렇게 쓸모있는 애는 아니고 어, 쓸모있는 애는 아닌데 스킨은 참 잘 뽑혔단 말이야. 어. 스킨은 참 잘 뽑혔어. 뭐 이렇게 막 맥주도 먹고 어, 맥주 마시고 싶다. 열혈 라이더. 음, 참 이쁘긴 한데 성능이 약간 애매한 음, 그런 느낌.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에이케이 구구구는 보셨다시피 솔직히 여기까지는 괜찮아? 여기까지는 그냥 그냥 어, 에이케이 구구구네 똑같네 하는데, 여기서 크, 진짜 반했다. 어, 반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진짜 어, 어울, 어울릴 정도로 진짜 간지 폭풍이다 진짜. 어. 근데 문제는 에이케이 구구구를 안 쓴다. <laughs> 어, 참 아쉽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지 삼십육의 이제 바텐더 스킨인데, 솔직히 말하면 이번에 제일 갖고 싶은 게 저는 이거예요. 어, 저는 이거예요. 왜냐면은, 아, 진짜, 아, 이게 제일 어울려. 어, 근데 물론 초반에 하신 분들이라면은 지 삼십육 아동절 스킨을 가지고 있겠지만은, 뭐 이제 이후에 하신 분들이라면 지 삼십육 스킨이 없으니까 요거를 가지고 싶은 게 맞고, 어. 근데 가슴이 사라졌어. 다 사라, 없어졌나봐. 바텐더 되면서 사라졌나봐. 음. 그리고 요게 이제, 어,
チョコ食べます？
기분 탓일까 멋지다보단 귀엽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스킨이죠. 어. 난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 처음에 이걸 봤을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그 삼시세끼 차승원 씨가 갑자기 떠오르더라고요. 어. 그 차승원 씨가 이제 고기 이제 손질하는 그 장면이 갑자기 먼저 떠오르더라고. 아니 진짜 웃긴 게, 님들 자 지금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이나 모니터로 보고 계신 분들 엄지손가락 딱 이제 대가지고 엄지손 딱 딱 이렇게 가려가지고 얼굴만 가려보세요. 얼굴만 가리면 이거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 이거 마영전에서 나올 법한 그런 일러스트로 보여. 정말 얼굴만 빼면 어디든지 써먹을 수 있는 일반 소스와도 다름이 없어 지금.
진짜 합성일 정도로 굉장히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이거 그냥 어 아니 그, 그 뭐 황야의 사냥꾼, 어, 겉 이제 막 밖에서 이제 헌팅하는 이제 그런 야수라든지 아니면 이제 맹수 같은 것을 이제 사냥하는 그런 사냥꾼의 그런 어 좀 약간 거친 거치고 터프한 그런 모습을 약간 좀 이제 연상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냥 차승원 씨거든요. 어 얼굴만 새하해가지고 정말 어울리지가 않아요. 개인적으로는 진짜 망가파이브는 차라리 그 망가파이브 따로 그 스킨 또 있지 않나요? 찬란한 수집에 있지 않나? 망가파이브 스킨이 또 따로 있던 것 같은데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 아, 그 크리스마스 스킨이 더 이뻐. 어 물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괜찮아. 이렇게 보면 괜찮은데 또, 또 약간 목이 좀 긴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어째 이건 아닌 것 같아. 어. 이번 스킨 시즌에 이 웰로드에 이어서 두 번째 폭탄인 것 같은 그런 느낌? 하... 이거 그냥 그거 아니야? 여기다 낚시 생활이라고 딱 쓰면은 그냥 낚싯대 아니야 이거? <laughs>
チョコ食べます？
웰장은 귀엽기라도 하지. 망파이브는 아무리 좋게 봐도 군고구마 장사꾼, 나쁘게 보면 노숙자.
감사합니다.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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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월호. <laughs> 어. 이 봐봐. 낚시 십일월호. 짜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때려 박아보면은 그냥 낚시 잡지야 그냥. 어, 월간 낚시야. 참 이게. 어? 아, 피케이피도 있구나. 우와. 피케이피. 아, 이거 지삼육이랑 피케이피 때문에 해야 되나? 피케이피 이쁘다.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피케이피 이렇게 푸시를 받지? 어, 일러스트레이터가 갑자기 일하는 건가? 우와. 컨텐더 팬티 무엇? 왜 사각 팬티? 뭐지? 왜, 왜 약간 티켓 같, 이게 약간 그 영화, 영화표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냥 영화표를 이렇게 그냥 엉덩이에 이렇게 딱 그냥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뭐지?
남성인, 남성, 남성 같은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그냥 그거 한 건가? 브레이브맨 입은 듯한. 어. 와. 근데 톰슨 약간 뭐가 그거 같지 않아요? 톰슨 약간 크로마 스킨 같지 않아? 색깔놀이, 색깔놀이 같은 그런 느낌? 어. 톰슨 어딨니? 별 다른 게 없는데? 그냥 겉옷만 바꾼 것 같은데? 뭐지? 약간 안경이 그거 닮았다. 안경이 약간 그 헬싱인가? 헬싱에 나오는 건, 헬싱에 나오는 캐릭터였나? 모르겠네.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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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총 쏘는, 아니, 헬싱이 아니라 무슨 무슨 트라이건? 뭐 무슨 모시갱이 그런 캐릭터 있었는데. 트라이건 맞아. 어, 트라이건에 나오는 그런 안경이네. 와, 트라이건 되게 갑자기 갑자기 떠올랐는데 딱 그걸 깨, 캐치했네. 근데 톰슨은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약간 색깔놀이 좀 느낌이 나요. 어. 기존에 뭐 그런 게 뭐 가슴 이거 그냥 그냥 톰슨이야 이거는. 어. 어, 남성미를 뿌리는 그런 게 없어 얘는. 그냥 톰슨이야. 어.